안녕하세요, 엠부틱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봄, 여름 어, 샤넬의 믹스드파이버 스니커즈를 같이 보려고 해요. 이 포장은 크리스마스 포장이고요. 올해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코사지가 달려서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반짝이가 날려서 좀 치우고, 뚜껑을 열면 여기 뭐 설명서들 있고요. 그리고 스트랩 여분, 그리고 shoes dust bag이에요. 두 장. 그리고 드디어 스니커즈입니다. 짜잔! 이건 블랙 컬러고요. 제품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겨가지고 음, 스니커즈 형태거든요. 굽이 굉장히 두껍고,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다 어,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신었을 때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볼도 좁은 편이 아니라서 저처럼 발볼이 넓은 분들도 신었을 때 굉장히 편한 편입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로고가 이렇게 블랙 메탈로 나왔다는 거예요. 작년까지는 금장으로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임팩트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샤넬 라벨이 이렇게 보이실 거고, 그리고 이쪽 내부에 보면 그냥 케어에 대한 스티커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번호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, 여기는 이제 샤넬의 그 퀼팅 무늬가 있고, 여기는 에나멜, 여기는 또 약간 스웨이드, 여기는 나일론. 블랙 스니커즈지만 이렇게 톤의 차이가 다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굉장히 매력적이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편해요. 사이즈를 제일 궁금해 하실 텐데 이 슈즈는 사이즈를 하나 작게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하나 작게 했더니 결국은 이 볼이 끼고, 그리고 이 제 발에 맞춰서 신발이 늘어나면서 이 전체적인 신발이 모양이 금방 다 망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볼이 넓으신 분들은 그냥 정 사이즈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볼이 내가 볼이 좁고 아니면 발이 짧다 하시는 분은 반 사이즈 정도는 사이즈 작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이 제품은 지금 음, 예약 구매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구매하시면 보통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소요됩니다. 왜냐면 크리스마스하고 새해가 있어서 굉장히 빨리 구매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